유치원에 입학하는 우리 아이, 친구랑 꼭 친해져야 할까요? 유치원에 입학해서 친구들과 잘 어울릴 수 있을까 걱정하지는 않으셨나요? 저는 만 3세에 유치원에 입학하는 아이가 있는데요. 제 아이는 부끄러움이 많고 혼자 노는 시간이 많은 아이라 우리 아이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친구를 사귀고 잘 어울릴 수 있을까 걱정이 되었는데요. 친구와 꼭 친해져야 하는 건지 생각이 많았어요. 제가 어떤 마음으로 문제를 해결했는지 공유하고자 해요. 끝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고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만 3세부터 친구는 중요해요. 만 3세 아이들은 우리의 의미를 알고 친구 관계를 형성해가며 이해하는 시기예요. 이 시기의 친구 관계는 학급 공동체 안에서 1년 동안 시간과 공간을 공유하며 다양한 상황 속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 받는답니다. 그렇다고 내 아이가 꼭 모두와 다 친해져야 하는 건 아니에요. 만 3세에서 5세 아이들은 자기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한 시기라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상대도 똑같이 생각할 것이라고 생각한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건 상대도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오은영 박사님께서는 부모가 알려줘야 한다 라고 하셨어요. 강력한 훈계로 나눔과 공유를 가르치는 건 안 되며 그건 독재예요. 야단치기보다는 우정에 대한 소중함, 다른 사람을 돕고 함께 나누는 일이 우리에게 어떤 충만함을 주는지 먼저 느끼게 해주세요. 예를 들어 간식을 먹으면서 이거 엄마가 정말 좋아하는 빵이거든. 정말 맛있어. 엄마는 너랑 이 빵을 나눠 먹고 싶어. 한 입 먹어볼래? 하는 식으로요. 부모가 즐겁고 기쁘게 무언가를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도 서서히 나눔이라는 개념을 느끼고 배우게 돼요. 친구와 놀고 싶었는데 거절당해서 속상해한다면 이렇게 말해주세요. 보통 이 시기의 아이들은 공감과 배려하는 능력이 발달하지 않아서 싫어 또는 좋아 라고 대답하기 마련이죠. 그렇지만 거절당한 우리 아이는 속상해하죠. 왜 우리 아이는 속상해할까요?
아마도 또래보다 감정 발달 속도가 빠르기 때문일 거예요. 이럴 때는 친구랑 놀고 싶었는데 친구가 싫다고 해서 속상했구나 라고 아이의 감정을 먼저 이해해 주세요. 그때 그 친구 마음은 그랬나 보다. 다른 놀이를 하고 싶었나 봐. 다시 놀고 싶을 때 또 놀자고 해봐. 라고 말해주세요. 감정 발달 속도가 빠른 우리 아이의 마음을 읽고 토닥여 주세요. 속상해하는 내 아이의 모습에 부모가 놀라거나 당황하거나 아이보다 더 큰 반응을 보이면 아이는 말하는 것 자체를 부담스러워하게 되니 아이의 속상해하는 마음에 공감해주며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봐 주세요. 그래야 아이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꼭 놀고 싶었던 그 친구가 아니어도 다른 친구와도 어울릴 수 있다고 알려주세요. 맞지 않는 관계를 거부할 수 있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려주세요. 아이 성향에 따라 맞는 친구를 사귀는 방법은 다르니까요. 친구는 중요하지만 괴롭히는 친구에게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장난감을 빼앗기고 우는 아이가 있죠? 친구가 밀쳐도 울며 가만히 있는 아이도 있죠. 그런 경우에 아이에게는 정확하게 가르쳐 주셔야 해요. 누가 네 것을 빼앗아가면 이거 내 거야 말하고 가져가야지 라고 말해야 하는 거야 라고 알려주세요. 싫을 때에는 정확하게 거절하도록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이화여자대학교 대학원 유아교육학과 김정신 박사님의 논문에서는 유아들은 놀이 상황에서 자신이 원하는 놀잇감, 영역 등을 차지하기 위해 사회적 힘을 형성하기도 하며 놀이방해, 신체적 공격처럼 부정적으로 사회적 힘을 사용하기도 한다고 해요. 아이는 성장하면서 점차 가족과의 관계를 벗어나 다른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하고 또래 집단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된답니다. 친구는 만 3세부터 생활에 있어서 중심 요소가 되며 친구 관계를 통해 앞으로 친구들과 어떻게 어울리며 협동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다고 해요. 몇몇 연구들에 의하면 여아가 남아보다 또래 관계에서의 친밀감이 더 높고 사회적 능력과 문제 해결력이 더 뛰어나다고 해요. 특히 아이의 기질에 따라 친구 관계에 영향이 있는데요. 저는 친구 관계가 평생 살아가면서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유치원부터 학교 생활에서는 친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어떤 것보다 아이에게 존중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꼭 알려주세요. 물론 친구를 존중하는 것도 당연하답니다.
내 아이의 말을 객관적으로 판단해 주세요. 내 아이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아이의 말을 끊지 마시고 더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아이가 말하는 태도 말고 내용을 들어주세요. 아이가 입을 닫으면 아이를 알 수 없어요. 그러면 아이의 문제를 알 수 없고 도와줄 수도 없어져요. 그렇다고 너무 일일이 세세하게 반응하지 마세요. 아이의 감정만 읽어주세요. 예를 들어, 그때 너의 마음이 어땠니? 그런 마음이 들어서 정말 속상했겠다. 그래도 엄마에게 말해줘서 고마워. 엄마가 너의 마음을 알게 되어 참 기뻐. 그럼 다음에도 그런 일이 생긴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갈등 상황을 대처하는 방법을 배워야 해결할 수 있어요. 친구 관계에 어려움을 갖는 아이들은 긍정적인 적응과 성장을 위한 기회를 갖지 못하게 되고 또래로부터 거부된 아동은 높은 수준의 외로움을 가지고 자기 자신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며 점차 심각한 내면의 문제를 갖는다고 해요. 사랑하는 내 아이가 유치원에서부터 친구들과 관계를 형성하고 원만한 학창시절을 보내기 위해서는 부모의 도움이 꼭 필요해요. 지금까지 내 아이가 친구랑 꼭 친해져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아이의 친구에 대해 고민하고 있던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길 바래요. 다음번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구독, 구독해! 좋대꾸알!